아, 많이 차는 거 같다. 빡시다, 빡시다.
응, 백발코 찰 때 있잖아요.
이게 해보라, 해보라. 이게 약간 좀 느껴야지. 그러니까 밀어는 찰 수 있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발등이든 뭐든 밀어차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밀어찰 때 어떻게 차야 되냐면, 에?
몸치 형님 너무 아픈데. 몸치는 너무 아픈데.
아니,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차야 되냐면 발등이든 발코든 밀어찰 때 아예 확실하게 방향 보고 거기서 완전 밀듯이 차야 차기도 좋은데 약간만 찍듯이, 그러니까 찍는 거를 확률로 치면은 미는 거 팔십, 찍히는 게 이십이거든요.
어. 어. 어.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이게 딱 찍히면서 밀리는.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밀리고 나가요.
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밀어차듯이 밀어차듯이 차야 되는데 그 위에서 찍, 찍는 것까지 같이 가요.
약간
아까 같이 스윙 똑같이 하면,
그러니까 스윙은 똑같은데 이제 방향을 일로 가는 거지.
예, 완전히 그냥,
어깨가 더 들어간 거지. 공보다.
아니, 그것도, 아니, 그거는 이제 완전 대놓고 예, 완전 대놓고 보여주고, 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백각을 찰 거다 보여주고 아예 밀어차죠.
맞지? 여러, 예, 대놓고 차는 거지. 대놓고. 어, 보여주고 차는 거지. 어.
밀어차듯이 아예
어,
슬리퍼로 찰 거예요. 약간 자세 확실히 잡아주고,
그래서 한 발 들어갈 때 공보다 조금 더 어깨가 나간다.
네, 그죠. 거기서 어, 그런 느낌.
아, 이거야. 다시. 오케이, 오케이. 그냥, 뭐, 그냥 원래 발등은 똑같은데 방향만 같이 틀어지는 거야.
네, 발등은 똑같은데
스윙은 똑같이 가고.
스윙은 똑같이 잡되 대신 이제 확실하게 방향 잡아놓고
어. 어, 썼다. 그래서 간다.
왔다 한 발 들어가면서 어, 그렇지. 네, 그런 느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이제 더 세분화 시킬 수가 있으면 이제 발코가 좋죠.
발코, 발코는 안 어렵다.
발코는 약간
약간 이래 꺾는다 하면 맞지?
그것도 그건데 발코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발등 차는 것보다는 여기서 차요.
요가. 아, 좀 더 뒤에서.
예, 약간 뒤에 들어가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무슨 말인지 알았다.
그러면 이게 공은 여기 맞고 이제 그대로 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면 맞춘다 생각하면 되겠네.
예, 그쵸, 그쵸. 반 따졌을 때 거기서 딱 좀, 어, 예, 예, 그런 느낌.
원래 발코 차는.
근데 이게, 예, 맞아요.
어, 근데 방금 안 찍히다, 맞지?
이게 정타로 때리니까 밀리고, 이거 같은 때에서 만약에 발코를 칠 것 같으면 치고 들어가는 건 맞는데 치고 들어가는 거를 너무 안 치고 들어가도 돼요. 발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빗 맞춰도 감기는 거라 약간 만약에 형님이 요 정도까지 들어간다 싶으면은 한 요 정도까지만 들어가도 돼요.
어, 어, 어.
딱 여기 있을 때 자세 잡아놓고, 예, 정타 안 맞아도.
음, 그냥 완전히 정타 안 맞추더라도 각만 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형님이 딱 스윙했을 때 공이 닿을 수 있을 정도 거리까지만 가요.
원래, 원래 정면은 내가 여섯 쓰거든. 발코 칠 때.
예, 그죠, 그죠.
근데 이거를 약간 열로 주고,
어, 예, 예, 그쵸.
아, 요런 느낌.
예, 그렇지.
아,
이게 되면은 이제 이게 되면은 공이 어느 정도 높이가 뜨면은 발등을 그냥 그대로 찍어줘. 그러면 이게 찍히는 게 잘 되면 조금만,
백 발등 이거 안 났, 안 났나? 좀 높이 안 되나? 아닌가? 개안나?
아 근데 웬만하면 높여야 돼요.
조금 더 높여야 되지. 이게 백이니까 확실히
높이긴 높여야 돼요. 백은 한 조금 높여야 돼요.
이 정도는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백 발등을 찰 때 이 정도 높이면은 한 요 정도까지 자세 잡아놓고 여기서 네, 여기서 찍듯이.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돼야 돼. 위에서 던진다 생각하고. 그래야 이 경실 확률이 작으니까.
그것도 그거고 이제 공격수 압박이 찍힐 수가 있어요.
와, 씨발, 뭐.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왜 그거 하라고 하냐면 이게 되면은 솔직히 공격수 압박 찍히는 거 생각보다 쉬워요.
발등.
네, 발등 찍듯이. 어우,
씨, 높네. 높긴 높네.
좀만 더.
아, 이거 한, 한 번.
한 요 정도까지는 해요. 한 요 정도까지는 해요. 딱 잡아놓고
몸을 더 높여야 돼.
약간 상태는 높여요.
안 걸려? 힘 빼고, 힘 빼고, 몸에 힘을 빼.
어, 어, 나이스!
와우. 와우.
나이스.
아, 이게 없다니까. 돌아가네. 백에서는 이렇게 갖고 세팅할 때 뛰어달라 해. 이게.
네.
이게 확실히 내가 찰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약간은 떨어져 줘야.
어, 백에는 딱 뒤로 잡아줘야 돼.
그러고 이제 여기서 이게 잘 되면은 그대로 여기서 잡아먹어요. 여기서 잡아먹고 그대로 들어가듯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잡으면 돼요.
한 발 들어가면서 자세 자리를 잡는 거지.
예, 그치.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차는 안축이랑 발등이나 발코처럼 똑같이 들어가줘도 돼요.
한 발을 더 들어가는 거지.
그냥 이게 확실하게 방향 잡고 잘 되면 이게. 그러니까 형님이 이제 이거를 차가지고 어느 정도 몸에 익혔다 싶으면은 그때는 약간만 뒤로 와가지고 그대로 들어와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응, 응용, 응용을 하는 거지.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방향도 절로 가잖아요, 어차피. 이게 그게 되는 거예요. 형님이 이게 딱 해가지고 여기서 차는 게 좀 몸에 붙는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뒤로 빠져도 되고.
원래 안축처럼 땅에 서다가 한 발 이마에 들어가서
아 근데 그러면은 늦어요. 그냥 아예 공 뜨는 순간 바로 아예 백각 차겠다 이거를 주고 기다리고.
그냥 준비해놓고 그냥 지금은 내, 내 말의 기준을 잡아야 돼. 그러면 어깨에서 출발하지 말고.
네, 그치.
그렇게.
어, 그렇지. 여기서 약간만 찍어도 돼요.
아, 좀 그래.
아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해놨냐면 공 하면 여기 약간 파여 있어서 약간 들어가면서 찍듯이, 약간 찍듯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형님이 지금 차면은 지금 딱 여기 맞아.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어, 그 모서리, 모서리 가는 길에.
그러니까 딱 여기 맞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거의 저 모서리 앞이나 딱 거기거든요. 야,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어, 잘 쳤다.
좋은데? 이렇게 하고 다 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어떨 때 제일 많이 쓰이냐면 공이 딱 네트 중앙에서 약간 벌어졌을 때 공격수 공격수 쪽으로 벌어지면 기본적으로 공격수 뒤로 빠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 들어가면서 아 씨새끼다.
그때, 그때 딱 미는 거지. 어마어마하네.
오 씨발.
조심해라, 조심해라.
왜, 왜 이래 미끄럽노?
그거는 물이 젖어 있네.
오 씨발 깜짝아.
오케이.
이게 방금같이 제가 쳤잖아요. 이게 찍히는 거거든요, 약간. 그러니까 이거를 딱 정확하게 자세 잡아놓고 나 절로 찰 거다 하면서 그냥 바로 예고하면서 조져버려요.
저로 딱 왔어. 아, 저로 찬다, 저로 찬다, 어, 찬다, 찬다.
아, 잘 모았어.
이거 봐라.
그러니까 이거를 백이 근데 이게 왜 힘드냐면 백각이라서 기본적으로 잡아놓으면 돌면서 같이 가거든요.
연습 진짜 많이 했다, 이거는. 아, 아, 맞지, 맞지. 어, 그런 느낌 있지, 살짝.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찰 것 같으면 그냥 아예 목을 여기 고정시킨다 이 마인드로 쳐요.
안 잡힌다. 어, 그, 그,
딱 요 정도로.
어, 안 나가고.
예, 거의 안 나가듯이
만약에 근데 나갈 것 같으면은 아예, 아예 이제, 어.
스윙을 빨리 해요. 스윙을 빨리 해서 아예 찍어요. 들어가면서 아 그렇지. 이렇게 되면은
이 정도 좀 깊게 지켰는데.
그러면은 그땐 공격수 오른발 쪽까지 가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완전 발코로 딱 감았을 때 한번 공격수 진짜 왼발 가까이 쳐요. 그거는 뭐 저도 아다리로.
발코는 좀 어렵다. 내가 봤을 때 발코는 그냥 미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그건 저도 아다리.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되니까.
응.
근데 공격수 끝까지는 안 꺾이잖아요.
안 되지, 안 되지.
근데 딱 이렇게 잡아놓고, 근데 이게 더 변형을 시킬 수가 있는 게 그냥 형님이 그대로 들어가서, 아니 그러니까 요대로 들어가서 백이잖아요.
그거는 아직 안 될 것 같아. 그냥 딱 지금 내가 봤을 때 잡아놓고, 어.
이게 기본적으로 백을 보여주잖아요.
어.
그때 약간 들어가면서 그냥 시각을 쳐요. 약간 이렇게 들어가면서 시각으로 그냥 그대로 쳐줘요.
백, 백 지금 앞으로.
들어가면서 들어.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상체가, 상체 이게 몰랐어.
아, 근데 방금 같이 밀면은 공격수 앞쪽에서 차면은 뼈까지는 들어가요.
어.
제가 아는데 들어가요, 그거. 자, 여기서 거기서 한 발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아, 그렇지.
아, 아까운다. 오, 어, 뭔가.
근데 이게 거기서 약간 찍히면 좋죠.
방금 내가 밀다 생각했거든.
아, 근데 밀면서 찍는 게 힘들어요. 약간 밀면서 찍어야 돼요. 어, 나이스! 와, 제일 좋았다. 형님 진짜 좋았어요, 방금.
방금 살짝 밀린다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이 상황이 만들어지면은 힘이 이제 차서 몸이 되면 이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여기서 계속 차다가 여기서 차고 약간만 뒤로.
여기 딱 자세 보여줬다가 뒤로 가서 이래.
아니 근데 그거는 시간 걸리고 그것도 여기서 아예 잡아놓고 근데 거기서 이제 들어가듯이 차면 감듯이. 그리고.